자, 오늘부터는 이제 준동사를 얘기할 건데, 동사가요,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했었던 게, 동사는 문장에 한 개밖에 안 들어가 라고 했었어. 무슨 말이냐면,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를 받는다 쳐, 또는 주어와 동사와 보어야. 자, 주어 자리랑 목적어, 주어 자리랑 보어를 봤을 때 주어 자리에 누가 와? 명사가 와요. 대명사가. 또는 목적어도 대명사가, 아, 명사가 와요. 대명사나 명사가. 그래서 뭐 she가 온다거나 he가 온다거나 또는 이름이 하나가 온다거나 목적어 자리에서는 her이 온다거나 him이 오거나 이렇게 명사 개념이 와. 얘네들이 명사 애들이라면 보어는 명사나 명사나 형용사가 온다고 했어. 이해됐어요? 근데 동사는 무조건 이렇게 하나여야 한다고 했어. 하나여야고. 그래서 동사를 쓰려고 한다 했을 때 의미상으로 동사를 또 써줘야 돼. 이렇게 동사를. 이 동사를 또 써줘야 되는데 그냥 쓰면 안 돼. 얘 이미 여기 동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에 누구를 붙여주냐면 to를 붙여주거나 ing를 넣어주는 게 이렇게 모양이 바뀌어져야 돼. 그래서 우리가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to부정사나 동명사나 마찬가지 I want to, 뭐 eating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를 말해요. 그러니까 이게 준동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동사를 써야 되는데 모양을 바뀌어져야 돼. 그래서 동사의 피는 흐르고 있으나 하는 역할은 명사 형태의 아이들이 된다. 명사나 뭐 부사나 이런 식으로 형용사나 모양 형태가 바뀌어진다 라는 거를 일단 기본으로 뭐래 장착해 놓습니다. 부정사, to부정사. 근데 to부정사는 무엇이 아니야 라는 뜻이 아니라 이 to부정사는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는 거를 말해요. 왜? 무슨 말이냐면 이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이 올 수도 있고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부사가 올 수도 있고 보어의 형용사가 올 수도 있어요. 아, 보어는 명사니까 보어는 거기로 가자. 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to부정사의 역할을 하는 아이들이야. 일단은 지금은 우리 유닛 1 먼저 하지 말고 유닛 2를 먼저 할게요. 우리 명사라는 건 뭐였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지만 명사라는 건 주어 자리에 오거나 목적어 자리에 와 라고 했었어. 또는 보어 역할도 한다고 했어. 아까 명사가. 그치? 그래서 이 주어 자리에 올 때 이렇게 to be 하는 주어 자리에 오거나 목적어 자리에 하는 아이들은 여기 목적어처럼 여기 있다. 목적어처럼 목적어 이렇게 역할하는 아이도 있고 그리고 보어처럼 이렇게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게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이야. 자, 해석은 어떻게 한다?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기는 이라고 해석해. 왜? 주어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저번에 어저께 얘기했죠. 아, 저번 시간에 얘기했죠. 은, 는, 이, 가라고 해석해야 된다고 했었지. 주어는. 그치? 그래서 거기에서 뭐뭐 하는 것은이니까 은, 뭐뭐 하는 이렇게 해석이 들어간다는 소리야. 보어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 그치? 뭐뭐이다 라고 해석한다고 했고 목적어는 을를로 들어간다고 했어요. 자, 그거 잊어버리지 말고. 그래서 to부정사는 믿는 정직한 것은 이거야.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이 들어가야 해. To부정사 보어 부분은 보어는 선생님 뭐 아까 어떻게 했어요? 뭐뭐 하는 이다, 하기이다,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다가 들어가야 된다고 했어. 대표적으로 보어는 2형식 동사, 5형식 동사라고 했었어요. 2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2형식 동사에 누가 들어가? be동사 또는 become 동사, 감각동사, 감동을 주는 감각동사 해서 이렇게 세 개가 기본적 2형식 동사라고 했어. 그래서 얘네 뒤에 뭐가 들어갔어? 이렇게 to부정사, to부정사. 아니, 동사 여기 있는데 동사 또 써줘야 돼. 여행하는 동사를 써줘야 돼. 한번 문제 풀어볼까? 자, 우리의 소원은 행복하게 하는 것이다. 뭐 하는 것이다? 행복하게 to live니까 사는 것이다. 그러면 그렇게 쓰면 되겠죠? 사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됐죠? 자, 목적어예요. 목적어는 선생님이 뭐뭐 한다고 했어? 을를로 해석한다고 했지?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기를 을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한다고 했어. 우리 아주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 want to 부정사 하고 싶어요. 그녀는 하고 싶어요. 뭐뭐 하는 뭐뭐가 되기를 원해요. 이거거든, 사실은. 그래서 하고 싶어요라고 의미를 많이 갖는다고 했었어. 의사가 되고 싶어요. 의사 하는 것을 원해요. 이렇게 한다고 했었고. We hope. 우리는 희망해요. 뭐 하는 것을? 볼 것을, 보는 것을, 보기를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고 했어서 대표적으로 to부정사가 들어가 있는 아이들의 hope to나 plan to, need to, decide to, love나 ing 뭐 다 쓸 수 있으니 일단 얘네들은 꼭 to부정사가 오는 아이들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중요한 게 바로 여기 나와요. to부정사, 동명사, 목적어가 가능한 동사라고 했어. 무슨 말이야? 다 쓸 수 있어. Ing도 쓸 수 있고 to부정사도 쓸 수 있고 이렇게 to drink 쓸 수도 있고 drinking이라고 써도 되고. 이해됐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두 개 다 쓸 수 있다. 그거 하나까지만 먼저 알아두시고 목적어에 밑줄 그으세요. I want to 부정사, like to 부정사. 얘네들이 마찬가지. 여기 plan 하고 들어갔지요? 그러면 여기 뒤에 뭐가 들어가야 돼? 그치? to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want가 들어갔으니 뭐가 들어가? to가 들어가는 거야. 자, 주어, 보어, 목적어 어떤 거야? 자, 뭐뭐 하는 것은 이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야 돼? 주어. Want 있네. 뭐뭐 하는 것을 원해, 뭐뭐 하기를 원해 할 때는 see. 자, be동사 들어가 있네. 어, 뭐뭐 하는 것이다. 보어. 아이고, 보어. 이렇게 들어가겠네. 자, B번 어법상 어색한 것, 맞은 것 이렇게 찾는 거, 맞는 것 찾는 거네. Decide는 무조건 뭐가 와? to부정사. Plan은 to부정사 와야 되는데 to 부정사, to 부정사 뭐가 와야 돼? to는 무조건 동사 원형. love는요, to cook 해도 되고요. cooking 해도 되는데 cooking이 없으니 여기 됐지. 자, 5번 볼게요. 나는 언젠가 그곳을 방문할 필요가 있대. 일단 나는 여기 있고 필요가 있다. 있어요. 뭐뭐 할, 뭐뭐 할, 방문하다 라는 동사가 이미 있어요. 그러면 방문할 이거잖아. 그러면 뭐가 들어가? To. To visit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리고 나서 그거, 그곳, 거기, 거기, 그곳, there 하고 들어가면 될 거예요. 자, 문제 풀어서 여기까지 검사 맞고 확인할게요.